되지도 않는 말 지껄일 때부터 알아봤어야 되는 긴데 이놈이가 진작 떼어났으면 이런 일도 없었을 낀데.
불안, 불안하더라고요. 사람을 꼼짝도 못하게 하고 맨날 지 옆에 붙어 있으라고만 하고 그러더만 결국엔 선희를 잡아먹었네. 그 미친놈이, 미친놈이.
인생 참 허무하지. 도대체 이유가 뭐랍니까? 입만 열면 사랑, 사랑 노래를 부르던 인간이 아 도대체 왜 사람을 선의를 그래한 이유가 뭐랍니까?
여기 좀 보라니까.
봤다. 됐지?
니 안 좋나? 인자 우리 같이 살 수 있다니까. 안 좋나?
같이 살면 좋겠다 했지. 누가 당신 보고 이혼하랬나? 이혼해서 넘겨줄 거 싹 다 넘겨주고 개털돼서 오면 내보고 당신 먹여 살리라는 거가 뭐고 지금? 그냥 재밌게 연애나 하자는 거였지. 아, 내가 미쳤나? 그 지긋지긋한 결혼을 다시 하게. 이걸로 끝내자. 나도 미안한 마음 없지 않아 있었는데 한 대 맞은 걸로 쌤쌤이 치자. 됐지?
진수가 미안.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.
저기 창거리 손질 좀 해놓고 가게 좀 보고 있어라. 내가 잠깐 나갔다 올게.
장사 시간 다 됐는데 어디 갈라고? 진수가! 아, 와저라노? 어?
수고했어.
저 사람이 결국 이혼했구나.
선희야, 아직 멀었나? 정리하자.
야, 김진수. 야.
어, 술 냄새.
참 가지가지 한다, 가지가지해.
진수가 와 그러노?
미안한데 이 사람 먼저 보내주고 집에 가라. 내가 먼저 갈게.
진수가! 야, 김진수!
오직 깨져버린 사랑에 아파하는 정창기가 양선희는 한없이 측은해 보였다. 그의 처절한 발버둥 속에는 일 년 전 자신의 모습이 있었다.
당신 없이 난 이제 어찌 사노?
쉽게 헤어날 수 없었던 슬픔. 양선희는 정창기에게 힘이 돼주고 싶었다.
회사지.
그날 이후
근무하고 있다.
공짜 영화표가 두 장 생겨서 같이 가자고.
난 좀 안 내키는데.
별일 없으시면 같이 가시지.
그래, 그럼. 어디서 마?
마룻바닥에 쓰러져서 진숙이 이름 부르다가 울면서 잠든 얼굴을 봤는데 그때 오빠 얼굴이 우리 남편 죽고 났을 때 딱 내 얼굴이더라고요. 오빠 힘이 돼주고 싶었어요. 하소연 상대도 돼주고. 그런데 힘이 좀 됐을라나.
네 마음이 큰 힘이 됐다. 고맙다, 선이야. 들었나? <laughs> 남자 혼자 사는 집이라 호래비 냄새 좀 날기다.
생각보다 깨끗하네. 나는 여기저기 빨랫감도 널려있고 먼지도 풀풀 날 줄 알았는데.